<laughs> 참나. 여러분, 이게 뭡니까? 어? 제가 청와대 들어가고 나서 성경이 바뀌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소망이라. 서로 망할 뻔했습니다. <laughs> 참. 희망 연대다, 무슨 사랑의 연대다. 왜 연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나 연대 싫어합니다. 친박연대 아주 싫어해요. 그냥 그대로 하던 그대로 좀 해. 그리고 여러분, 친박이다 친이다 말들이 많은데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친박이다. 어? 친이명박, 친박근혜, 다 친박입니다. <laughs> 그리고 막 고소영 강부자만 좋아하는 줄 아는데 저 명계남 씨 좋아합니다. 명박 계열만 살아남았다. 어쩔래? <laughs> 여러분, 아무튼 막 실용적인 정부가 되려고 삼백삼십일억 털어넣는데 별로 반응이 신통치 않네요. 자꾸 이러면 막 어, 유인촌 장관 세뇌당한 사람들 속가네. 불교계 그리고 지원 끊어. <laughs> 참, 자꾸 이러면 조계사도 하늘에 봉헌할 겁니다. 봉헌할 거예요. <laughs> 아무튼 오늘 실용적인 영어 한마디 배우고 다음에 영어 밴드 허클베리 핀 나오니까 다 같이 Everybody follow me 따라하세요. Boys, 크게 더 louder. Boys, be ambitious. 뜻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교과부 장관 시켜서 교과서에 실을 거예요. 소년이여 엠비를 닮아라. <laughs> 뜻이 얼마나 좋습니까?
존경하고 사랑에 맞이하는 우리 시민 여러분, 겁나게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의 only and first 유일무이한 노벨상 수상자 디제이예요. 여기서 아까 효임스님이 명박이 욕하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귀가 어두워요. 보청기를 사줘야 됩니다. 우리가 불가에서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마호메트도 그렇고 상생을 안 했더니 살생을 하고 있어요. 귀가 먹었습니다. 남북관계를 죽이고 용산 철거민을 죽이고 쌍용자동차 노동자를 죽이고 화물연대 노동자를 죽이고 민주주의를 죽이고 그리고 제 가장 사랑하는 제 절반인 노무현을 죽이고 다 좋습니다. 그러면 경제라도 살리든지. 예, 말하자면 예, 노짱이 말한 대로 행동하는 시민들의 자발적 힘이, 제가 말하는 행동하는 양심이 살아있어야 우리 노짱이 외롭지 않고 죽음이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행동하는 양심 보여주실 거죠? 예, 고맙습니다. 우리가 노무현한테 배워야 됩니다. 공부를 해야 돼요. 예, 아무튼 동생 참 보고 잡다. 아이고 가슴이. 여러분 오늘 공연 마음껏 즐기시고 가끔 동교동 디제이도 불러주세요.
반가 반가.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야, 반갑다. 안녕하십니까. 노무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모쪼록 원칙과 상식대로 모양새 좋게 할락했는데 뜻대로 잘 안 됩디다. 이 봉하마을로 내려와서 막 오리농사나 이리야 하면서 저불락 했는데 그것도 가만 안 놔둡디다. 그래도요, 제가 물러나고 나니까 반말들 쓰대요. 노무현 나와라! 막 이러면서, 야, 그래도 좋습디다. 사인해달라 카지, 사진 찍어달라 카지. 그래서 제 별명이 노간지 아닙니까? 야, 간지난다. 야, 기분 좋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 엠비가 눈이 작아서 잘 세상을 못 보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제가 쌍꺼풀 잘하는데 소개해드릴까요? 아이고야, 그렇지요. 이 멀쩡한 사대강 단군이래 이런 삽질이 없지요. 자중하길 바라고, 여러분 그래도 너무 원망하지 마십시오. 너무 슬퍼하지도 마십시오. 삶과 죽음이 자연의 한 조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도요, 지몸미 지켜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서 오겠습니다.
방송에서 시사 개그를 해야 되는데 풍자 정치 전문인데 좀 여러 가지로 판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뭐 제야무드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뭐 언더는 아닌 것 같은데 세상에 다 오버니까. 여기서 뭐 사회 요청이 왔을 때 어 혹시 섭외나 아니면 어떤 그 편파성 때문에 불이익 내지는 섭외에 좀 어려움이 있을까봐 그 꺼리끼거나 이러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쟤는 그게 좀 비겁하고 비굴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양심대로 그냥 제가 꼭 옳은 의견이나 제가 꼭 맞는 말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원칙과 상식에 비춰봐서, 그리고 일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방송인으로서 이 정도 무대에서는 제가 사회를 보면 참 보탬이 되겠다. 그리고 저도 참 고맙고 또 영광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생방이 아니고 또 함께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뜻이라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쯤 티비에서 볼 수 있을까요?
글쎄요, 아시겠지만 검색해보시면 폭소클럽 저 이 현 정부 출범하기 전에 대선 정국 때 십일월 달 말에 출범해가지고 현 정부 출범하고 한 달 안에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꼭 뭐 외압이 있다 이걸 떠나서 판 자체가 그렇다고 뭐 정부나 여당만 비판하고 야당은 칭찬하고 뭐 이런 건 없거든요. 진보와 보수 또 좌우를 모두 아우르는, 어떻게 보면 좀 비겁하게 기계적이다 싶을 정도로 양시 양비론 혹은 기계적 국리성, 공중파에서는 더군다나 그렇지 않으면 편파적 시비, 편파성에 시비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작가 피디들, 개그맨들도 그렇게 골고루 의견들을 섞어서 만드는데 그것마저도 쉽지 않은 것 같아서 참 그건 좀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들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좀 시사 풍자 개그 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뭐 힘을 보태주시면 저희가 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잘 검색해보시면 제가 라디오에서도 하는 거 있고 <laughs> 이런.